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오늘은 종로 창신동에서 나뚜찌 소파 쿠션 보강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등 방석과 엉덩이 방석 모두 쿠션이 꺼진 상태였죠. 대부분의 소파 업체들은 수리를 진행하게 되면 소파를 공장으로 가져가서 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왕복비가 발생되어 비용이 상승하고 어떤 식으로 보강이 이루어지는지 알 수 없기에 찝찝한 느낌이 있죠. 하지만 저희 업체는 고객님 댁에 직접 방문하여 수리를 해드리고 쿠션 보강도 단 몇 시간 만에 새 소파보다 더 빵빵하게 복원해드릴 수 있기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손으로 방석을 눌러보니 꺼짐이 정말 심하더군요. 가죽은 좋은데 쿠션만 꺼진 거라 버리기가 아까운 소파입니다. 수리를 위해 소파를 뒤집었습니다. 양쪽에 기다란 다리가 보이고 검은 부직포천이 보입니다. 십 년 이상 된 소파라서 부직포가 삭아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양호하네요. 팔걸이 안쪽에 소파 제작 일자도 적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제조되었고 십일 년 된 소파네요. 부직포를 제거했습니다. 내부 상태가 아주 깔끔하네요. 목재를 가까이서 찍어보았습니다. 나뚜찌 소파는 주로 고품질의 견고한 목재를 사용하여 프레임을 제작합니다. 참나무, 단풍나무가 대표적이죠. 소나무와 같은 다양한 원목도 활용되고요. 이쪽은 등받이 부분입니다. 안쪽에 고정되어 있는 스펀지가 빠져나왔네요. 쿠션이 꺼지면서 밴드 사이에 공간이 생겼는데 그 틈으로 삐져나온 거죠. 이쪽은 팔걸이 부분인데 아쉽게도 판자로 막혀 있습니다. 등 방석과 다르게 보강이 불가한 구조입니다. 스펀지를 주먹으로 눌러봤는데 푹 들어갔습니다. 쿠션 꺼짐의 원인이죠. 스펀지의 밀도가 많이 죽으면서 말랑말랑해졌습니다. 밴드도 잡아당겼는데 쭉 늘어났습니다. 밴드 수명도 거의 다 했네요. 밴드도 스펀지와 마찬가지로 수명이 오, 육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밴드를 모두 제거하고 안쪽에 고탄성 스펀지를 채운 후 다시 깔끔하게 밴딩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 엉덩이와 등방석 모두 완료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빵빵해진 게 확인되네요. 보강 전후 사진을 보면 쭈글쭈글한 가죽들이 이쁘게 펴졌습니다. 고객님도 앉아보시더니 새 소파보다 더 빵빵해졌다고 좋아하셨고요. 고객님께서 보강 전에 소파에 앉았을 때는 허리가 아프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받쳐주는 느낌이 생겨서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수리 소요 시간은 다 여섯 시간 정도 걸릴 만큼 힘든 작업이었지만 결과물이 괜찮게 나온 듯 해서 다행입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쿠션 보강뿐만 아니라 여러 소파 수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